동아, 현대차 생산직 채용에 청년들은 왜 열광하는가? 대한민국 일 등급 공무원들 이야기입니다. 국내 근로자들의 월평균 소득은 삼백삼십삼만 원, 대기업 근로자의 경우 오백육십삼만 원. 여기에서도 또 정규직 비정규직 나뉘고요. 소방, 경찰 공무원보다 훨씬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다. 노량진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모 씨가 말을 했습니다. 안정성만큼은 현대차 생산직이 최고다. 현직에 있을 때는 신차 구매 시 이 년에 한 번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받는다. 예, 새 차 계속 삽니다. 중고 처분하면서 새 차 사고, 새 차 사고. 장기 근속자는 퇴직 후에도 이십오 퍼센트 신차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 매경, 연봉 일억 킹 생, 생산직 떴다. 현대차 채용 페이지 마비됐다. 일억 킹 산직은 정의로운가? 정의라는 말 되게 많이 쓰잖아요. 평화, 양심, 진보라는 말 제일 많이 쓰는 집단 아닙니까? 현대자동차 킹, 생, 킹 산직은 정의로운가? 한경사설입니다. 현대차 생산직이 로또가 된 사연. 예, 대기업이 양질의 일자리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성장과 고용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청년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말해준다. 현대차 왜 몰려드는지만 말하고 있습니다만 현대차의 임금이 왜 그렇게 떡상했는지에 대해서는 한경에서는 짚고 있지 않고요. 매경입니다. 사설. 로또 현대차 생산지 공채 지원 폭주가 보여준 노동시장 양극화. 오히려 매경의 사설이 우리나라 노동구조의 어, 비정상을 짚고 있습니다. 노동시장 유연성이 확보돼야 된다. 노동조합 힘이 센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 간 격차가 크다. 매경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또 핵심을 짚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그런 거 있잖아요. 십 년 만에 처음 생산직 모집한다. 그러면 십 년 안에 모집이 없었다는 겁니까? 십 년 동안 모집된 사례 밝혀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근에 현대자동차 노조에서 우리 이제 불법 청탁 채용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놀라지도 않죠. 아, 그동안 불법 청탁 채용이 있었구나라고 반대로 생각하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킹산직이다라고 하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까지 교재를 산다고 홈페이지가 마비되는 실정에 있습니다. 정의고 뭐고 없습니다. 돈이 곧 계급이고 깡패고 정의죠.
돈이 곧 계급이고 깡패고 정의입니다. 오늘 저에게 구독자 한 분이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자기의 본청 대기업이라 그래요. 화장실에 갔는데 간첩 신영복의 문구가 그럴싸한 문구죠. 적혀 있는 겁니다. 신영복의 문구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저는 그거 보고 정말 화가 났는데요. 우산 없이 비를 맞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우산을 쥐어주기보다는 함께 비를 맞아주는 게 인간다운 거다라고 하는 미친 소리를 했던 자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거지가 되더라도 함께 거지가 돼야 되지, 내보다 더 잘 먹고 잘 사는 거는 못 봐주겠다라고 하는 세뇌 교육의 맥락을 갖고 있는 자죠. 그걸 가지고 책을 쓰고 강연을 하고 쳐다녔던 거죠. 비를 맞고 있으면 우산을 쓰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라고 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아니면 나는 여태까지 왔고 현관에 들어왔으니까 내 우산 쓰고 가세요라고 줘야 되는 게 정상적인 인간 아닙니까? 그런데 함께 우산을 쓰는 게 아니라 함께 비를 맞아줘야 인간다운 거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 자의 말을 생각도 안 해보고 무슨 생각인지, 예, 떡 적어놓고 다니는 인간들 있잖아요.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이윤 추구, 예, 그거는 본질입니다만 하는 동안에 성큼성큼 시뻘건 물이 예, 들어와 있고, 시뻘건 물 들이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돈 벌면서, 돈 좋아하면서, 예, 돈 좋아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해봅니다. 연예인, 연예계에는 왜 그렇게 좌익이 많을까? 로널드 레이건이 연예인 조합에 몸담고 있으면서 그런 위선을 받다고 하잖아요. 왜 그럴까? 또 과거에 심지어는 어, 스트립 쇼를 하는 스트리퍼들도 좌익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바에 술 먹으러 왔는 손님들 중에서 사장, 사장님 손 들어보세요. 예, 나비 넥타이 메고 있으면 그거 붙잡고 이제 땡겨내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망사 스타킹 입고 딱, 예? 관능적인 다리를 꺼내놓고 이쪽으로 통과해! 이제 약간 코믹 쇼 같은 걸 보여주면서 어, 오너들을, 사장들을 모욕을 주고, 과거에 팔십칠 체제 이후에 제조업체 사장들 드럼통에 넣어가지고 발로 뻥뻥 차가 굴리고 막 그랬다잖아요. 쪼그려뛰기 시키고. 예, 그런 짓들이 미국에서도 일어났다고 하는데, 레이건이 이제 그걸 보면서 위선을 어, 잘 경험했다고 하는 그게 있습니다만은, 연예인들은 왜 그럴까? 연예인들은 지금도 보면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뭐 어떤 프로그램 이런 데 보면은 아주 순백의 하얀 종이를, 역사의 종이를 하나 딱 꺼내놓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친일 잔재 청산하는 반민특위에 대해서 국회 프락치 사건으로 몰아가면서 친일 분자 숙청을 중단시켜버렸던 이승만 어쩌고 저쩌고 이런 플러스로 놀아나거든요. 와, 어떻게 이럴 수 있었지? 그 인간들은 조선에 대해서도 아마 하얗게 역사관을 갖고 있을 겁니다. 착하니까 흰 옷을 입었다. 백의 민족이다. 이런 거죠. 까만 옷 입으면은 무슨 흑심 품은, 예? 애마 부인 흑심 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까? 옷 색깔 가지고 노란색 차여야 사고가 안 난다고 노란색 전국에 다 만든 것처럼, 예. 착하니까 흰 옷을 입었다고 그렇게 여길 겁니다. 그 연예인 나부랭이들은. 그런데 그 당시 성시백이라고 하는 거물 간첩이 김구는 물론이고 국회의원들을 포섭하고 언론인들 돈 먹이고, 우리 박지원 씨도 그랬잖아요. 박지원. 북한에 돈 갖다 줬던 간첩 행각을 했던 박지원 씨도 언론인 중에서 내 돈 안 묵은 사람 있냐라고 했다고 하던데, 예, 성시백이가 그렇게 매수를 했던 겁니다. 아예 언론사를 통째로 사버리기도 하고 그랬죠. 물론 그거 위조지폐 찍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게 국회 프락치 사건이고, 그런데 국회 프락치 사건은 반민특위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이승만의 모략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연예인들이. 음. 선무당이 정말 사람 잡는다더니 저 선무당들 봐라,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는데.